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발레리나 도미니카는 무대에서 사고로 다리를 다치게 됩니다. 결국 다시는 무대에 오르지 못하게 되죠. 사실 도미니카는 발라단의 후원으로 집세와 아픈 어머니의 병원비를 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발레를 할수 없게 되자 지원이 끊겼고 이런 도미니카에게 러시아 정보국 부국장인 바네 삼촌은 돕고 싶다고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봉투 하나를 건네주고 가는데요 알고 보니 도미니카 자리를 노리고 상대의 발레리노와 같은 극단 발레리나 애인이 고의로 낸 사고였습니다. 그래서 그 둘을 찾아가 시원하게 복수를 하고 돌아오게 되죠. <목소리도> <목소리도> 아픈 어머니의 병원비를 위해서라도 삼촌의 검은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합니다. 러시아 고위 간부를 유혹하여 핸드폰을 바꿔치기하라는 임무를 맡게 됩니다. Dominika Egorova. What a pleasure. May I join you? Tell me the real reason you are here. I came to see you. And what is it you want from me? I want to be special again. Can we be alone? Take off your dress. <웃음> <웃음> 그때 삼촌의 수하 마토린이 나타나 그녀가 보는 앞에서 간부의 목을 졸라 죽입니다. 겁에 질린 도미니카를 데리고 정보국으로 데리고 가는데요. Why would he do that? She asked him to. She could be useful. She's a witness. Get rid of her. 그곳의 삼촌은 말합니다. 암살을 목격한 이유로 죽거나, 아닌 스파이가 되라고 하죠. 선택의 여지 없이 스파이로의 삶을 살게 되는 도미니카. From this day forward, you will 도미니카는 제4사관학교 스파이 전문 양성학교로 보내지게 되고 그곳에서 혹독한 훈련을 받게 됩니다. 심지어 몸과 마음을 버려야만 할수 있는 그런 수업들까지도. Thank you. Thank you Give him what he wants. What do you mean? On y o It's just flesh. Yes, you can. Tomorrow you'll try again. You must endure yourself to what you find repellent. 어느 날 도미니카는 동급생에게 겁탈을 당하려 하자 두들겨 패버립니다. You're accused of assaulting a fellow cadet. He tried to rape me. 그러나 상사들은 그녀에게 나라의 귀한 인자를 손상시켰다고 비난하지만. 한편으로 매사에 자신감이 넘치는 그녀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상부에서 그녀를 테스트해 보는데요. 자신감으로 가득 찬 도미니카는 보란데크에게 자신의 몸을 내어주지만 동료는 쫄곰 합니다. a t s h 그렇게 고위 간부의 눈에 들어 스파이로서의 첫 임무를 맡게 됩니다. Home. 삼촌은 임무를 전달하기 위해 도미니카를 만났습니다. 정부의 고위 관리 중 미국과 내통하고 있는 이중첩자 마블을 찾아내는 것이죠. And I understand you are angry with me. You sent me to horse school. You do this f yes, 카테리나라는 이름으로 I 부다페스트에 도착한 그녀는 또 다른 스페로 마르타와 같은 숙소를 쓰게 되고 부다페스트 지부장에게 섭자의 접선책 미국인 네이티 넷의 정보를 받습니다. No to speak of. A few girls is paid keep us Of course. 네이트가 다니는 수영장에 카테리나라는 이름이 아닌 본명 도미니카를 적는데요. No. 미국인 네이트 네시는 모스크바에서 일하는 CIA 요원입니다. 러시아의 첩자 마블의 접손책이며 그를 보호하고 있죠. 그래서 네이트에게 접근해 이중간첩이 누구인지 알아내야 합니다. 네이티 는 도미니 카가 자신 에게 의도적 으로 접근 한것을 눈치채 고그 녀의 뒷조사 까지 했 습니다. 러시아 정보국 부국장 조카이며 범죄 기록도 없는 초짜라며 오히려 미국쪽으로 포섭해 보겠다고 하는데요. 미국 대사관 행사에 참석한 도미니카 그리고 마르타는 미국 상원 의원 수석 보좌관인 스타파니 부세에게 접근해 정보를 캐고 있습니다. You stole m pool. That would be illegal. Your uncle is a very 집에 돌아온 도미니카는 마르타의 방을 뒤져 그녀의 임무와 정보들을 알아내는데요.

약을 올려 한대 먹고는 폭행죄로 고소하기 전에 보고서를 잘 쓰라고 협박을 합니다. 8시 데이트 약속은 지켜지지 못하게 되고 불쌍한 컨셉으로 네이트집을찾아가 그를 유혹하는데요 t o d you w a n 그날 밤 마블의 연락을 받고 비엔나로 떠난 네이트. 그를 수영장에서 기다리던 도미니카는 그의 아파트로가 여기저기 뒤져보고는 그의 지문이 묻은 술잔을 챙겨 나옵니다. 중간 보고를 드릴 겸 도미니카를 찾은 삼촌에게 마르타가 포섭 중인 수석 보좌가 스테파니 부세를 이중 스파이로 끌어들이자고 말합니다. 알겠습니다. Thank you. 그들의 이야기를 엿들은 마르타는 자기 실적을 도미니카가 가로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도미니카는 자신의 역전까지 마르타에게 말하면서 자신을 믿어달라고 말하게 되죠. 다음 날 도미니카는 비엔나 은행에서 가족 계좌를 만들고 숙소에 돌아옵니다. 그러나 마르타가 고문을 받고 잔인하게 죽어 있었고 그곳에는 처음 고위 간부를 죽였던 삼촌수와 마토링이 있었습니다. 아! So you would see what happens when you tell secrets. p e a s e call the police. 비엔나에서 마블을 만나고 낸트는 그녀가 스페로운 사실을 알게 됩니다. She is a fucking sparrow. 낸트는 경찰서 앞에서 도미니카를 기다려 만나게 되고 자신의 인간적으로 대해주는 네이티에게 왜 스페로가 됐는지 임무가 무엇인지 말해주며 자신의 속을 내비치죠. 그런 도미니카에게 자신과 같이 일하자며 이중 스파이가 될 것을 권유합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비엔나 은행 계좌로 돈을 받기로 하는데요. 그리고 같이 밤을 보내게 되고, 그녀는 이중첩자가 되어 네이트와 손을 잡기로 결심합니다. Hey. 미국 CIA는 러시아에게 미국 위성 방어 체계 정보를 팔 생각이었던 미국 보좌관 스테파니 부세를 만나 팔 정보를 거짓 정보로 바꿔. That's her boss. Do so I know Marta wasn't able to make it, so she sent me. Two hundred and fifty thousand dollars was the figure that you agreed upon. Don't you think you would be more comfortable in the private room? All right, here we go. Mm -hmm. Let's get this show on the road. He's the chief of the Budapest residentura. You have anything to sell? I have the first set of discs with me. Where's my money? 250,000 per delivery, as agreed. Yep. <laughs> I just need to authenticate them. Everything all right? I just have to wait for them to load. 호텔 밖으로 나온 스테파니 부세는 자신이 감시당하고 있음을 눈치채고 돈가방을 버리고 도망가려다 그만. 스테파니 부세가 미국 CIA의 감시를 당하고 있음을 눈치챈 러시아 정보국은 도미니카를 의심하며 그녀를 러시아로 불러들입니다. 자신을 구하러 달려온 네이트를 눈빛으로 저지하며 러시아로 끌려가게 되는 도미니카. Did you give Miss Boucher to the Americans? No. 그곳에서 삼촌은 도미니카를 잔인하게 고문하기 시작합니다. Did you give Boucher to the Americans? No. Are you working for the Americans? I love my country. Did you tell the Americans about Boucher? No. Last time. Did you give a b o u c h e r to the Americans? 죽을 힘을 다해 입을 꽉 담은 도미니카. 그녀는 오히려 이 고문을 통해 미국이 자신을 더잘 믿을 것이라며 삼촌을 설득해 러시아 첩자에 대해 알아오겠다며 다시 보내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미니카는. Nate oh they just let you go. Why, why would they do that? Because I told them that you would trust me now. So, what next? then? I want to go to America where I can be safe. I need 250,000 for a resettlement. Okay. 삼촌 수하인 마토리니 진입해 네이트를 고문하고 있었습니다. 어제와 180도 다른 도미니카는. <laughs> 마토린과 같이 네이트를 고문하기 시작하는데요. 캡터니, 네이트. 병원으로 도미니카를 찾아온 러시아 고위 간부, 자신이 러시아 정보국에서 찾는 첩자 마블이라고 스스로 밝힙니다. 자신을 당국의 고발할 영웅이 되거나, 아님 자기 대신 이중첩자로 살 것을 선택하라 하지만 답은 이미 정해져 있었죠. 도미니카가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는 능력이 있듯이 마블 또한 도미니카의 마음을 읽고 있었습니다. 삼촌과 독재자들에게 복수하고 싶은 마음을 아직 깨어나지 못한 네이트를 보며 마음을 정한 도미니카는 경찰서로 향합니다. 그리고 러시아 대사를 만나 첩자의 이름을 알아냈다고 러시아 정보국장에게 전달해 줄 것을 요구하는데요. 도미니카는 국장에게 자신의 안전과 첩자 마블을 맞교환하자고 했죠. 러시아 정보국과 미국 CIA가 모인 가운데 네이트의 안내에 따라 러시아 측으로 그녀가 보내지고 마블을 미국 측으로 보내게 됩니다. 자신이 지키려 했던 마블이 그녀에 의해서 잡히게 되자 네이트는 크게 실망을 하게 되죠. 그러나 진짜 마블이 아닌 삼촌이었습니다.

거짓 정보로 밝건났습니다. You see through people. You see them for what they really are. Great family I have. You killed me. Didn't I do well u n c long e t ago? 거짓 신은 라이츠. 그녀는 네이트와 헤어지게 되고 러시아로 돌아가 훈장을 받습니다. 또한 러시아 간부 뒤를 이어 미국의 이중첩자가 되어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전화벨이 울리고 그녀와 네이트만 아는 음악이 흐르고 영화는 끝납니다.